쿠폰과 할인을 책임지고 알려드리겠습니다. 바로 시작할게요. 오 위입니다. 플레이스테이션 오 슬림 듀얼센스 번들 패키지는 디자인과 성능 모두 뛰어나며 게임의 몰입감을 극대화합니다. 특히 번들 패키지로 편리하게 시작할 수 있어 추천합니다. 새로운 게임 세계를 경험해보세요. 사 위입니다. 듀얼센스 티엠 무선 컨트롤러는 정밀한 조작과 몰입감 넘치는 게임 경험을 제공합니다. 인체공학적 디자인과 뛰어난 햅틱 피드백 덕분에 장시간 플레이에도 편안함을 느낍니다. 피에스파이브 사용자를 위한 완벽한 선택이에요. 삼 위입니다. 플레이스테이션 오 프로는 뛰어난 그래픽과 이 테라바이트 저장 공간으로 게임을 즐기는 데 최적화된 기기입니다. 가격이 다소 비싸지만 성능과 만족도가 높아 게임 애호가에게 추천합니다. 이 위입니다. 플레이스테이션 오 슬림 스탠다드 에디션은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으로 게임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줍니다. 빠른 로딩과 포케이 해상도 지원으로 몰입감이 뛰어나며 부부가 함께 즐길 수 있는 훌륭한 취미 활동이 됩니다. 게임 시즌을 더욱 풍성하게 누려보세요. 일 위입니다. 플레이스테이션 오 슬림 디지털 에디션은 크기와 성능을 모두 만족시켜주는 최상의 게임기입니다. 남자친구에게 완벽한 선물로 큰 감동을 주었고 함께하는 즐거운 시간이 늘어났어요. 게임을 좋아하는 사람에게 강력 추천합니다.